환경, 에너지를 다루는 화이트바이오와 관련된 직업을 더 알아볼까요? 우리가 사용하는 플라스틱은 자연에서 쉽게 분해되지 않아 오랫동안 없어지지 않아요. 바이오 플라스틱 연구원은 기존의 플라스틱 대신 옥수수와 같은 곡식 또는 여러 가지 미생물로 친환경 플라스틱을 만들기 위한 연구를 해요. 이렇게 만들어진 바이오 플라스틱은 기존 플라스틱에 비해 자연에서 쉽게 분해되어 없어지는 장점이 있어요. 바이오화학소재연구원은 바이오화학 제품을 만들기 위한 미생물이나 균주를 연구해요. 바이오화학의 재료가 되는 물질을 만들 수 있는 균주를 찾아내고 우수한 균주를 선정하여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해요. 마지막으로 기후변화 전문가가 있어요. 기후변화는 환경, 농업, 보건, 산업, 경제 등 우리 생활 전반에 걸쳐 많은 영향을 주는데요. 기후변화 전문가는 과거에 기후변화가 어떤 형태로 일어났는가를 분석하고 앞으로 기후변화가 얼마나 일어날 것인지 연구해서 기후변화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요. 이외에도 화이트바이오와 관련된 다양한 직업들이 있으니 앞으로도 관심을 가지고 탐색해 보아요.